아휴, 추워, 씨. 야, 하은철.
이병 하은철.
오늘의 암구어는 뭐냐?
오늘의 암구는 촛불 희망 이상.
말은 왜 더듬어?
죄, 죄송합니다.
촛불 뭐라고?
희, 희망입니다. 희망.
희망 같은 소리 하고 있냐, 너 자대 배치한 지 얼마나 됐지?
일주일 됐어.
고민은 없냐?
고민은 아직 없는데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그 화이트 크리스마스.
화이트? 화이트? 눈 내리면 네가 다 쓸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정신이 아니야. 무슨 화이트 같은. 아휴.
죄송합니다.
야, 나 좀 잘 테니까 표조 잘 쓰고 있어. 누가 하면 깨우고.
예, 알겠습니다.
똑바로 서. 뭐 하는 거야? 제대로 깨워.
예, 알겠습니다.
아휴, 추워. 씨. 어휴, 추워. 아이씨, 똑바로 서. 아이씨.
어?
응.
내가 이러려고 고민했나. 자괴감 들어. 편지 났어요. 엄마, 이제 자대 배치 받은 지도 일주일이 되었어요. 여기는 밥도 잘 나오고 따뜻한 옷도 줘서 걱정 안 해도 돼요. 밥은 끝내주게 잘 나옵니다. 너무 잘 먹어서 사 일 동안 변을 못 봐도 행복해요. 아, 그렇다고 피자나 치킨을 사달라는 건 아닙니다.
얼마 전 어머니가 사시는 서울엔 하얀 첫눈이 내리더군요. 간절히 바라고 우주의 기운을 모으면 크리스마스에는 사람들이 원하는 하얀 눈이 내리겠죠? 엄마, 많이 보고 싶어요. 엄마, 사랑해요.
뭐하냐?
죄송합니다.